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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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지금 뭐야?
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. 열두 시가 되면.
오늘은 자, 복권 십만 원 한번 긁어볼 건데 보시면 네, 이천 원짜리 스무 장 엄청 많이 샀어.
와우.
그리고 천 원짜리를 육십 장인가 샀어요. 십만 원어치 샀습니다. 당첨 이십억 당첨되면 방송 접을 거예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야! <laughs> 아, 일단은 제가 이제 이거, 이걸 사러 갔는데 요즘 근처에 안 팔더라고. 한 바퀴 돌았는데 이제 어, 복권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어떤 편의점에 있다 그래가지고 복권을 어, 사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십만 원어치 달라 그랬더니 굉장히 표정을 얼마예요? 십만 원이요? 그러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천 원짜리부터 한번. 이건 최대 당첨금이 오억. 이 옆에 거는 긁으면 안 된대요. 일단은 좀 빠르게 한번 긁어볼게요. 예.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나오네. 오, 이천만 원은 개뿔 절대 안 되죠. 이천만 원.
아니 그냥 앞에만 긁어 그림 맞추기야.
아, 그림 맞추기야? 앞에만 긁어? 오케이.
바닥에 놓고 긁어요 힘들어.
아, 천 원 또 날라. 천 원 또 날렸네. <laughs> 뭐야 이거. 돈 있는 거 한순간인데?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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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뭐야! 미친. 어, 근데 벌써 하나 나, 나온 거 개신기한데? <laughs> 아이, 천 원 나오고 난리네, 이씨. 어떤 방송하시는 분 이천만 원 벌었다며. 아우, 씨. 와, <laughs> 어떻게 이렇게. 어, 아니, 여덟 개가 다 틀릴 수 있어?
뽀현욱 햇살리.
어! 아, 아, 씨. 둘 다 동그래서 깜짝 놀랐네, <laughs> 씨. 아, 짜증나네, 자꾸, 씨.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맞으면은 바로 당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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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왔어! 씨, 미친, 잠깐만! 야, 이거 돈이야! 야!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! 미친, 또 나왔어! 뭐야? 뭐야? 근데 원래 이렇게 잘 나온다고? 제발 오억 가자, 오억. 어? 어, 뭐야? 뭐야? 미친, 뭐야?
Nope.
아씨, 아씨, 아니구나. 아. <laughs> 아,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아직 이만큼 남았습니다. 아직 이만큼. <laughs> 자, 한번 네 개씩 한 방에 쭉 가봅시다. 자, 천 원 날렸고요. <laughs> 이천 원 날렸습니다. 복권위원회 돈 많이 벌겠네. 이십억 돼서 레전드 찍어보세요 라고 하시는데 <laughs> 저 진짜 어려운 소외계층 복지사업에 제가 보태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로. <laughs> 저는 진짜 좋은 뜻에서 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아시겠어요?
오케이, 또 나왔어. 근데 이렇게 잘 나온다고 진짜? 선물 보이시죠? 세 번째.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야 이거 근데 이거 야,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? 진짜로? 물론 이렇게까지. 어, 또 나왔어! 봐봐, 이거 세 번째. 이거 보이시죠? 네잎클로버. 미쳤나봐 진짜. 내가 이천 원짜리 이십 개랑 천 원짜리 몇 개 산 거지 그럼? 이천 원짜리 이십 개 샀으면? 사만 원, 육만 원어치 샀거든요? 천 원짜리? 그럼 육십 개 맞네. 지금 육십 개에서 이 정도 나온 거면은 진짜 완전 개선방한 거 아니야? 어. 끝이야? 회의감 뒤지게 드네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여기, 여러분 이것까지 다 하고선 한 방에 할까요? 아니면은 이거 먼저 공개할까요? 한 방에? 오케이. 제가 육십 장 샀는데 이거 제가 긁은 거 세 개까지 하, 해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 개. 엄청 잘 나왔네. 오, 이건 이천 원, 이십억짜리는 여러분 제가 스무 장 샀는데 이 이십억짜리는 게임이 여섯 개나 있어. 그게 더 좋네. 여섯 개 있는 거. 자, 지금부터 본 게임 들어갑니다. 오, 약간 퀄리티 달라. 확실히 그 그림도 깔끔해 아주. <laughs> 오! 바로 나왔어. 미친! 맨 밑에. 오케이! 와, 두 장 거의 half and half야. 야, 이 정도면 확률 내가 깼어 일단은. <laughs> 어 뭐야, 아 뭐야, 찾았다 찾았다. <laughs> 씨, 안돼, 찾았네. 있네 얘들아. 오, 나 나 당첨 안 된 줄 알았는데 이 주, 네 번째 당첨 됐네. 와, 스무 장 했는데 지금 세 장밖에 안 나왔다고? 이 실화냐? 얘들아, 확률상 이번엔 무조건 나온다. 내 말 믿어봐. 오케이, 봐봐. 확률상 내가 이번에 나온다 그랬지?
와우.
다이아몬드다. 자, 여러분 아직 몰라요. 내 마음은 바뀌었어. 아까 사실 마음은 이십억 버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본전치기만 하고 싶어. 일단은 오억짜리 먼저. 지금 아까 오억짜리에서 지금 벌써 삼천 원 벌었죠? 천 원, 천 원, 천 원 이렇게 삼천 원이 벌써 나왔고요. 그럼 저는 이제 구만 칠천 원만 버, 벌면 돼요. <laughs> 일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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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억. 이거다. 얘들아, 이거야. 지금 두 번째 웃지? 원래 이게 두 번째 웃, 웃을 땐 뭔가 느낌 있거든? 봐봐. 오천 원. <laughs> 행복합니다! 썸네일 각 잡자고요? 야, 썸네일 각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이 왕관 위로 올려줄 수 있어요? <laughs> 편집자님, 아 죄송한데 이 왕관 두 마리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, 그 편집 썸네일 잡아줄 수 있어요? <laughs> 아, 네. 세 번째 웃고 있어. 뭐다? 천 원이다. 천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 여기 천 원짜리 만 사천 원에 오천 원짜리 하나, 둘, 셋, 만 오천 원. 그럼 이만 구천 원, 육만 원어치 사가지고 이만 구천 원이면 괜찮지. 갈게요. 사천 원. 그렇게 기쁘진 않다. 뽀현욱 방송운은 사천 원. <laughs> 그래요. 오늘 사만 삼천 원 벌었죠? 인생은 한 방이 아닌가 봐요.
눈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. 열두 시가 되면.